사랑합니다, 행복님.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있지 않으세요? 작은 일에도 금세 얼굴이 붉어지고 별것 아닌 상황에서도 목소리를 높이며 욱하는 사람 말이에요. 그 사람이 친구일 수도 있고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어쩌면 가족일 수도 있죠. 분명히 대화하려고 시작했는데 갑자기 감정이 폭발하면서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엉망이 됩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속으로 생각하지만 정작 말은 못하고 그들의 화에 휘둘리며 기운이 쭉 빠지죠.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의 화를 멈추게 할 단 한마디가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지금부터 작은 불씨가 큰 화재가 되기 전에 그 불을 잠재우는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내는 사람과 부딪혀서 상처받고 힘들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오늘 여러분의 관계와 마음이 달라질 수 있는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대처법. 창문을 열듯 감정을 환기시키세요. 부부 사이에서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 작은 일이 큰 싸움으로 번지기 일쑤죠. 특히 배우자가 욱하며 목소리를 높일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지곤 합니다. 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남편이 오랜만에 집 청소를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소파 밑을 치우다 먼지가 잔뜩 쌓인 걸 보고 갑자기 소리를 질러댑니다.
도대체 여긴 언제 마지막으로 청소한 거야? 내가 이러려고 주말마다 일찍 일어나나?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네. 정말.
청소 한번 하겠다고 나선 남편이 왜 이렇게까지 화를 내는지 당황스럽죠. 그 순간 아내인 여러분의 머릿속엔 이런 생각이 떠오릅니다.
나도 바쁘고 힘든데 이걸로 화를 낼 거면 차라리 하지 말지.
하지만 속으로 삼킨다고 해결되나요? 이런 상황에서 잘못 대처하면 감정의 불길은 더 커질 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왜 그래?
라거나
별것도 아닌 걸로 화를 내?
라고 맞받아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 화는 더 거세져서 감정적인 싸움으로 번질 가능성이 큽니다. 감정은 감정으로 맞서지 않을 때에만 차분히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상대방의 감정을 환기시키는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여보, 혹시 오늘 하루 힘든 일 있었어? 아침부터 뭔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던 건 아니야?
이 질문 하나로 남편의 격한 감정을 서서히 풀어낼 수 있습니다. 사실 그 화의 원인은 소파 밑에 먼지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도 회사에서 쌓인 스트레스, 친구와의 갈등, 또는 단순히 오늘 아침 컨디션이 나빴던 것일 수 있죠. 화가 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명확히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저 사소한 일에 감정을 투사할 뿐이죠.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 라는 질문은 그들의 감정을 다시 들여다보게 만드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자신의 진짜 기분을 깨닫게 되는 순간 그 화는 서서히 힘을 잃게 됩니다. 한 구독자분의 사연입니다. 주말 저녁 아내가 국을 끓여 저녁상을 차렸습니다. 남편은 국을 한 입 맛보더니 숟가락을 테이블 위에 탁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이게 뭐야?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맛이야? 하루 종일 집에 있었는데 이것도 제대로 못해?
순식간에 집안 공기는 얼어붙고 아이들은 조용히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아내는 억울한 마음과 함께 똑같이 화를 내고 싶은 마음이 올라왔지만 잠시 심호흡을 하며 감정을 가라앉혔습니다. 그리고 차분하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보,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 보통 이런 걸로 화내지 않잖아.
남편은 처음엔 더 화난 얼굴로 대꾸했습니다.
뭘 무슨 일이야? 이 국맛이 문제지.
하지만 아내가 계속 눈을 맞추며 기다리자 남편은 결국 숨을 내쉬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실 오늘 아침부터 거래처랑 통화하는데 내가 책임지지 않은 일인데도 나한테 다 뒤집어 씌우더라고. 그걸 해결하느라 하루 종일 신경이 곤두섰어. 퇴근길에 차까지 긁히고 집에 와서 편히 쉬고 싶은데 음식까지 내 맘에 안 드니 그냥 폭발한 거야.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랬구나. 정말 힘든 하루였네. 그걸 나한테도 미리 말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도와줄 방법을 같이 고민해 볼 수 있잖아.
남편은 그제야 표정을 풀고 다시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감정의 원인을 깨닫고 나니 화는 힘을 잃고 대화는 차분히 이어졌습니다. 왜 이런 질문이 효과적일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 환기라고 합니다. 화가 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논리적으로 이해하기보다는 그 순간의 격한 감정에 휘둘립니다. 이런 경우 상대방의 감정을 가라앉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의 감정을 먼저 알아차리고 그 이유를 물어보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었어? 오늘 많이 힘들었지? 이런 질문들은 화난 사람의 감정을 스스로 돌아보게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그 순간 상대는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화를 내는 이유가 지금 상황 때문이 아니라는 걸 서서히 깨닫게 됩니다. 율곡 이인은 말했습니다.
감정은 그 뿌리를 깨닫는 순간 힘을 잃는다.
화를 내는 사람의 근본적인 감정을 들여다보고 그 뿌리를 이해하려고 할 때 상대방은 스스로 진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는 상대방의 감정을 환기시키는 작은 질문 하나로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화를 풀고 가족의 평화를 지키는 가장 든든한 힘이 될 겁니다. 두 번째 대처법. 진정해라는 말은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 화난 사람을 진정시키기 위해 진정해라는 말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말을 한 뒤에 상대방의 화가 더 커졌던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사실 진정해라는 말은 화를 내는 사람에게 기름을 부은 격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은 상대방의 감정을 부정하거나 무시하는 것으로 들릴 수 있거든요. 상대방은 내가 이렇게 힘들고 화가 나 있는데 이게 잘못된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대신 뭐라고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화를 내는 이유가 우리에게는 사소해 보일지라도 그들에게는 진지한 문제일 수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친구가 화를 내며 목소리를 높이는 상황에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정말 속상한 게 느껴져. 내가 뭘 잘못했는지 얘기해 줄래? 더 나아지게 하려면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 한마디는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면서 대화를 차분히 이어가는 시작점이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감정은 무시당할수록 더 격해진다 라고 말합니다. 상대방이 화를 내는 순간 그들이 가장 원하는 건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정해라는 말 대신 그들의 감정을 먼저 받아들이고 내가 화낼 만한 일이었구나 라는 메시지를 전달해야 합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의 감정을 헤아리며 말하는 자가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상대방의 화를 이해하고 감정을 인정하며 대화의 방향을 전환하면 놀랍게도 그들의 화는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화를 진정시키고 관계를 이어가는 강력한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대처법. 불씨를 남기지 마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욱하는 사람의 화를 잠잠히 넘겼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 화가 다시 터져나오는 순간 마치 꺼진 줄 알았던 불씨가 갑자기 활활 타오르는 것처럼요. 그들의 화가 잠시 멈춘 것처럼 보여도 그 속에는 여전히 불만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불씨도 반드시 꺼야 합니다. 욱하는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그냥 넘어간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화가 폭발한 순간은 지나갔어도 그 감정의 불씨가 속에 남아있다면 그들은 결국 다시 터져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상황을 방지할 수 있을까요? 화가 식은 뒤에 대화를 통해 감정을 완전히 풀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불씨를 남기지 않는 방법입니다. 명절 아침 결혼한 딸이 남편과 함께 부모님 댁에 도착했습니다. 딸과 사위는 거실에 짐을 두고 잠시 숨을 고르며 물을 한 잔 마시려 부엌으로 갔죠. 그런데 그 순간 부엌에서 분주히 음식을 하던 엄마가 욱하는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아니, 너는 지금 물 마실 때야? 내가 여기서 혼자 음식 준비하느라 정신없는데. 뭔 물이나 마시고 있어? 명절이 쉬러 오는 날인 줄 아나 보지?
엄마의 갑작스러운 말에 딸은 깜짝 놀랐지만 표정을 관리하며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엄마, 너무 바쁘셨구나. 제가 뭘 먼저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하지만 엄마의 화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네가 도와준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겠어? 맨날 이런 건 다 나 혼자 떠안잖아. 너희는 그냥 편하게 와서 밥 먹고 가면 끝이지, 그치?
딸은 엄마가 단순히 음식을 준비하느라 지친 게 아니라는 걸 바로 눈치챘습니다. 그래서 부엌으로 가까이 다가가 엄마의 눈을 맞추며 차분히 물었습니다.
엄마, 지금 힘든 건 알겠어요. 근데 혹시 오늘 무슨 속상한 일이라도 더 있었어요?
엄마는 처음엔 여전히 화난 표정으로
속상한 일이야 뭐 별게 있겠니?
라고 했지만 딸이 진심 어린 태도로 계속 귀 기울이자 결국 한숨을 내쉬며 속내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너희 삼촌네가 이번 명절에 안 온다고 해서 혼자 이걸 다 해야 한다는 생각에 너무 답답했어. 네 아빠는 아무것도 거들지 않고 너희는 늦게 온 것도 모자라 물이나 마시고 있잖아. 그걸 보는 순간 그냥 폭발한 거야.
딸은 엄마의 말을 듣고 공감하며 말했습니다.
아, 엄마가 얼마나 답답하고 서운했을지 알겠어요. 엄마가 다 혼자 하려고 하니까 더 힘드셨던 거네요. 오늘 제가 사위랑 다 도와드릴게요. 엄마는 잠깐 앉아서 좀 쉬세요.
그 말에 엄마의 표정은 점차 누그러졌고 딸과 사위가 음식을 돕는 모습을 보며 엄마도 한결 편안해 보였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욱하는 사람의 감정은 단순히 지금 벌어진 상황에서 비롯된 게 아닙니다. 오랜 시간 쌓여온 스트레스와 서운함이 사소한 일을 계기로 폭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엄마의 화도 단순히 물을 마신 딸 때문이 아니라 명절 준비를 혼자 떠안아야 한다는 부담감, 도움을 받지 못한다는 답답함, 그리고 가족 간의 서운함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작은 불씨를 끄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대방의 진짜 감정을 들여다보고 그 감정을 끝까지 인정해주는 겁니다. 그들이 화를 내는 이유를 스스로 깨닫게 만들 때 그 불씨는 더 이상 커지지 않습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정은 근원을 들여다볼 때 사라지는 법이다.
상대방의 마음속 깊은 불씨를 이해하려는 태도는 더 큰 폭발을 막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작은 불씨를 남겨두지 마세요. 화를 내던 사람이 잠잠해진 후에도 그들의 감정을 다시 들여다보는 대화는 관계를 회복하고 더 깊이 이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그 불씨를 완전히 꺼트리는 대화를 시도해 보세요. 그 작은 노력 하나가 여러분의 관계를 더 단단하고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네 번째 대처법. 불편함을 정확히 알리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가까운 친구와 대화를 나누다가 그 친구의 욱하는 태도에 순간적으로 기분이 상했던 적, 그때 제대로 불편함을 표현하지 못하고 그저 웃어넘기며 자리를 모면했던 기억 말이에요. 하지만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결국 나만 더 힘들어지고 관계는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중요한 건 상대방이 나를 불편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리는 겁니다. 우리가 조용히 넘긴다고 해서 그 행동이 멈추는 건 아니니까요. 영희 씨는 회사 동료이자 절친한 친구인 민정 씨와 커피숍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둘은 평소에도 자주 만나 서로의 고민을 털어놓는 사이였죠. 그런데 가끔 민정 씨의 욱하는 말투 때문에 영희 씨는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많았습니다. 그날도 대화를 나누던 중 영희 씨가 최근 업무에서 했던 작은 실수를 털어놓자 민정 씨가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니, 그걸 왜 그렇게 했어? 내가 전에 몇 번이나 얘기했잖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영희 씨는 순간 당황했지만 곧 마음을 다잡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내가 오늘 꼭 짚고 넘어가야 해. 그렇지 않으면 계속 반복될 거야.
평소에는 그냥 웃으며 넘겼을 상황이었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영희 씨는 차분한 목소리로 민정 씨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민정아, 내가 걱정해서 그런 말 한 거라는 건 알아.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지금 내 말투가 나를 많이 힘들게 해. 내가 실수한 걸 나도 알고 있고, 내 조언도 고맙지만, 이렇게 말하면 나도 위축되고 기분이 안 좋아져. 우리 조금 더 차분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민정 씨는 영희 씨의 말을 듣고 처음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평소에 영희 씨는 이런 불편함을 표현한 적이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잠시 후 민정 씨는 깊은 숨을 내쉬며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아, 미안. 내가 너무 흥분했나 봐. 사실 너 잘 되라고 한 말인데 내가 말을 너무 세게 했어. 앞으로는 더 조심할게.
그날 이후 민정 씨는 욱하는 말투를 조금씩 고치기 시작했고 두 사람의 관계는 더 깊어질 수 있었습니다. 이 방법은 나 중심의 대화법을 활용합니다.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공격하지 않고 내 감정을 정확히 표현함으로써 상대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만드는 방식이죠. 특히 가까운 친구나 가족 사이에서는 솔직하면서도 차분하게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고 더욱 깊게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내 불편함을 솔직히 알리는 것은 관계를 개선하는 첫걸음입니다. 욱하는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단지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을 뿐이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내가 차분하게 불편함을 전달하면 상대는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중요한 건 상대를 비난하지 않는 방식으로 감정을 전달하는 겁니다. 비난은 오히려 방어적인 태도를 불러일으키고 대화를 단절시킬 수 있으니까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상대의 의도를 인정하세요. 내가 나를 걱정해서 그런 거라는 건 알아. 이 말은 상대방에게 내가 인정받고 있다는 안도감을 줍니다. 그 다음 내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세요. 그런데 내 말투가 나를 힘들게 해. 이 한마디는 나의 마음을 전달하는 동시에 상대방이 자신의 행동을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화의 방향을 제안하세요. 우리 조금 더 차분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 말은 단순히 불편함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 상대방에게 변화를 위한 기회를 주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관계를 더 건강하고 더 깊이 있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는 감정을 해소할 뿐만 아니라 관계에 신뢰를 더해줍니다. 작은 한마디가 불편함을 넘어 더 따뜻한 관계를 만드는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보세요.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대화는 상대의 마음을 탓하기보다 내 마음을 솔직히 드러낼 때 시작된다.
여러분, 오늘부터는 상대방이 나를 불편하게 할 때 그 사실을 솔직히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작은 한마디가 관계를 변화시키고 더 나은 소통을 이끌어낼 겁니다. 다섯 번째 대처법. 기름을 끼얹지 마세요. 여러분, 직장에서 이런 상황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주 작은 실수나 오해 때문에 동료가 갑자기 욱하며 화를 낼 때 말이죠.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억울한 마음에 맞받아치고 싶겠지만 그럴수록 상황은 더 꼬이기만 합니다. 작은 불씨에 기름을 붓는 대신 부드럽게 불씨를 잠재우는 대화법이 필요합니다. 영진 씨는 대기업의 한 부서에서 근무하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어느 날 중요한 보고서를 작성한 후 동료에게 전달했는데 그 보고서를 본 동료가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야? 보고서 이런 식으로 쓰면 내가 다 욕먹는 거 몰라? 진짜 기본도 안 돼 있잖아. 이러려고 팀플레이 하자는 거야?
순간 영진 씨는 억울한 마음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내가 일부러 실수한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과하게 반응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죠. 당장이라도
보고서 확인했는데 뭐가 문제라는 거야?
라고 맞받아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문제를 더 키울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영진 씨는 잠시 심호흡을 하고 차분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화를 내는 걸 보니 내가 실수한 부분이 큰 것 같아. 정확히 어디를 고치면 될지 같이 이야기해 볼 수 있을까?
그 한마디에 동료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처음엔 여전히 화난 표정이었지만 영진 씨의 차분한 태도에 목소리가 조금 낮아졌습니다.
아, 여기 이 부분 숫자 틀렸고 이건 맞춤법도 잘못됐잖아. 이런 거 내가 다 고쳐야 하잖아.
영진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알겠어. 이 부분은 내가 바로 고쳐볼게. 그리고 다음엔 이런 실수 없게 미리 검토해볼게. 도와줘서 고마워.
그 말을 듣고 동료는 한숨을 내쉬며
아니, 뭐, 바빠서 나도 예민했나 봐. 다음엔 같이 잘해보자.
라며 화를 가라앉혔습니다. 왜 이 대화법이 효과적일까요? 심리학적으로 욱하는 사람은 문제 해결보다 자신의 감정을 먼저 인정받길 원합니다. 영진 씨가 동료의 화를 무시하거나 반박했다면 갈등은 더 깊어졌겠죠. 하지만 화가 나는 걸 보니 내가 잘못했나 봐라고 말하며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니 동료는 자신의 목소리를 높일 이유를 잃게 된 겁니다. 게다가 어디를 고치면 좋을지 이야기하자라는 해결책 중심의 말은 상대의 에너지를 감정에서 논리로 전환시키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문제 해결을 함께 고민하게 만들면 그 순간 갈등은 협력으로 바뀌게 되죠. 미국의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을 때 비로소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
상대방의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은 갈등을 대화로 전환시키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욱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억울한 마음에 맞받아치고 싶을 때가 많죠. 하지만 그 순간의 선택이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작은 불씨를 살리는 대신 기름을 끼얹지 않는 차분한 태도를 유지해 보세요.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면서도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대화를 이끄는 겁니다. 오늘부터는 갈등의 순간에도 기름을 끼얹지 않는 대화를 실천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더 평화롭고 더 조화롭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배운 5가지 대처법 꼭 기억해 주세요. 욱하는 사람들과의 갈등 속에서도 여러분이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스스로를 지키면서도 현명하게 상황을 풀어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을 겪으셨다면 댓글로 사연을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